혹시 수소차를 타시거나 관심 있는 분들, 수소 누출 걱정 때문에 왠지 모르게 찝찝했던 경험 있으실 겁니다. 냄새도 색깔도 없는 수소가스가 새고 있다는 사실이 사실 가장 무서운 잠재적 위험이거든요. 기존에 사용되던 가스켓, 그러니까 밀봉 고무 패킹이 이 수소 분자들을 완벽하게 막지 못하고 있었다는 게 핵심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화학연구원 박사팀이 이 난제를 해결해냈습니다. 그것도 단 영 점 오 퍼센트의 나노 물질을 활용해서 말이죠. 실리콘에 질화붕소 나노 플레이크를 넣었더니 수소 분자가 통과하지 못하는 나노 미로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 결과 누출률이 무려 오십오 퍼센트 넘게 줄었고 수소차의 안전과 효율 모두를 끌어올렸습니다. 여러분, 이 기술이 정말 대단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바로 미국 환경 규제로 발이 묶인 글로벌 백이십이억 달러 규모의 가스켓 시장을 우리 한국이 선점할 수 있는 결정적 기반이 되었다는 거죠. 안전성 높이고 수입 의존도 낮춰서 비용까지 절감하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기술입니다. 이런 작은 영웅 기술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